안녕하세요 여러분, 헬보입니다. 먹는 것까지 운동이다, 단백식사. 오늘은 목살구이 먹습니다. 목살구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백식사입니다. 목살구이를 먹으러 한번 같이 가보시죠. 자, 오늘의 단백식사 재료 목살입니다. 목살. 목살 같은 경우에는 저는 코스트코에서 구입을 하고, 코스트코에서 구매 후에 대량으로 이제 구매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소분해서 얼려놓습니다. 사실 아침에 해동해놨어야 되는데 해동 안 해놔서 이대로 구워보겠습니다. 기름 조금만 둘러줄게요. 일단은 해동을 하나도 하지 않아서 생선 구울 때처럼 약불로 해놓고 뚜껑 닫아놓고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기다려주겠습니다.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고기는 생선에 다르게 잘 안 돼요. 해동이. 이렇게 구워도 전자레인지 돌리면 좋은데 전자레인지 돌리면 또 전자레인지 돌리는 대로 익어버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동하긴 하는데 생선 마냥 되진 않아요. 일단 고기는 다 떼어냈고요. 고기 좀 많아가지고 좀 덜어내고 나머지 좀, 좀 이따 굽겠습니다. 자, 이제 불을 좀 세게 올려줄게요. 해동 안하고 이렇게 구우면 돼지 냄새 좀 많이 나가지고 원래는 소금 후추를 쓰는데 회원님이 주신 치킨 그릴 시즈닝을 뿌려보겠습니다. 회원님이 주신 치킨 그릴 시즈닝을 하고 뒤집고 한 번 더 뿌릴게요. 어, 뒤집겠습니다. 한 번 더 뿌릴게요. 지방 부위는 좀만 제거할게요. 지방 부위를 자를 때는 일단 고기 결대로 자르는 게 좋아요. 고기 결대로 좀 잘라서 잘라야지 중간중간에 지방 있는 부위도 자를 수 있어.
어, 시즈닝 뿌려서 그런지 돼지 냄새 잘 안 나고 그 시즈닝 냄새밖에 안 나요. 어, 좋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아주 좋아요. 불 좀 줄여서 좀만 더 굽고 마무리 할게요. 살짝 더 굽는 동안 밥 푸겠습니다. 밥. 밥은 이제 백 퍼센트 현미로 먹진 않고 백미를 조금 섞어요. 도시락밥은 똑같이 이백이십 담고, 지금 구운 게 한 끼 다 먹는 게 아니고 오늘 하루 종일 먹을 거예요. 하루 종일. 자, 오늘의 단백식사 목살 구이입니다. 단백식사. 밥이 삼백이고요. 돼지고기 소분해놓은 거 세 개 구웠는데 큰 게 거의 삼백 그램이었고 작은 거는 이백 그램짜리였는데 이백 그램짜리 두 개, 삼백 그램짜리 하나 구웠는데 구워놓으니까 구워놓고 지방 제거하니까 육백 그램이 안 되네요. 그래서 다섯 개로 소분을 해야 돼서 한 끼당 지금 그 백십 그램 정도입니다. 백십 그램 정도고, 그래서 지금 식판에 담겨 있는 게 목살이 백십 그램이고, 그리고 이제 총각김치도 같이 먹기 위해서 꺼내놨습니다. 자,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도시락. 오늘은 다 목살구이입니다. 목살구이고 쌈장은 요거 들고 갈 거예요. 요게 진짜 편해요. 이렇게 뚜껑을 되어 있는 게 짜서 먹을 수 있어 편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목살구이는 제가 좋아하는 식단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뻑뻑하지 않고 또 쌈장이 있기 때문에 엄청 맛있어서 식단 할 때도 매일은 못 먹고 가끔씩 먹는 메뉴고요. 닭가슴살 먹다가 이거 먹으면 신세계죠. 근데 쌈장을 같이 드시면 쌈장에도 탄수화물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꼭 계산해서 드시는 게 중요하고요. 밥을 좀 줄여야겠죠. 삼겹살은 안 먹은 지가 꽤 된 것 같습니다. 삼겹살은 안 먹은 지 한 이, 삼 년 된 것 같아요. 정말 잘 안 먹고 삼겹살집 가면 웬만하면 목살 있으니까 저는 목살 시켜 먹죠. 친구들도 삼겹살 먹어도 저는 목살. 예전에 어떤 유튜브를 봤는데 그 고기에 있는 지방이 정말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뭐 소든 돼지든 간에 뭐 사료를 먹겠지만 뭐 사료에 뭐 안 좋은 성분이 있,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사료에 안 좋은 성분을 그, 그 뭐 이렇게 고-, 동물들이 배출하는 게 아니라 지방에다 쌓아놓는데요. 근데 저희가 그 동물의 돼지로 지방을 먹으면 그 안 좋은 성분 쌓아놓은 걸 먹는 거니까 안 먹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뭐 칼로리 높고 살이 찌고 이런 거 떠나서 그런 이제 안 좋은 성분들을 먹게 되니까 있으면은 고기를 먹게 되면 지방이 적은 부위를 먹어라 라고 한 유튜브를 보고 지방이 많은 고기는 될 수 안 먹습니다. 근데 지방을 또 너무 없는 고기를 먹으면 이제 아시겠지만 뻑뻑하잖아요. 이 영양 성분에 다 특징이 있어요. 맛있는 건 탄수화물이에요. 지방이 이제 들어가게 되면 이 모든 게 이제 부드러워져요. 음식이 부드러워지고 단백질이 많으면 뻑뻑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단백질과 지방이 어느 정도 조화로워야 저희가 이제 느끼는 이제 맛있는 고기다 라고 느끼기 때문에 사실 목살 정도가 마지막 타협선이 아닌가 싶습니다. 목살이 마지막 타협선이고, 더 지방 적은 고기 먹는다면 제가 이제 주로 먹는 뒷다리살, 앞다리살 지방 제거한 부분 드시는 게 최고죠. 아니면 소고기로 드셔도 되고요. 우둔살, 홍두깨살. 대회가 끝나고 저번 주에는 운동을 쉬었어요. 저번 주 운동 쉬었고 다시 이번 주부터 열심히 먹으면서 열심히 운동 해보겠습니다. 먹는 것까지 운동이다! <clears throat> 단백식사. 자, 오늘은 목살구이 먹어봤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식단 중에 하나인데, 제 목살을 어떤 거에 사냐 다르겠지만 제가 코스트코에 사면은 목살이 지방이 좀 많아요. 그래서 저처럼 지방을 제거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 어, 다이어트를 하고 계신다면은 별미로 드셔야 됩니다. 별미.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